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upset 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을 갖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문장 보시죠. I'm upset that she left for the USA. 나 화났다. 그 여자가 미국으로 떠나서. 이 말은 그 여자가 미국으로 갈 때 인사도 안 하고 간단 소리도 안 하고 갔다. 그래서 화가 난다란 뜻 같아요. 그런데 정말로 화가 난 뜻일까요? 두 번째, Why are you so upset? I don't get it. 너 왜 그렇게 화가 나 있니? 이해 못하겠다. Get it이라는 것은 회화체 표현에서 이해하다 뜻을 갖거든요. 그래서 너 왜 그렇게 화나니? 나 이해 못해. 이상합니다. Angry란 단어를 안 썼어요. Upset이라고 썼습니다. Upset이란 화나다라는 단어라기보다는 기분이 언짢고 상황이 실망스럽다 뜻이 더 맞는 단어예요. 자, 세 번째 문장을 보시면 I'm only upset. 나 단지 화가 났다 라기보다는 기분이 언짢다 이거죠. 왜? 그 여자가 she lied to me. Because she lied to me. 나에게 거짓말했기 때문에. 그래서 upset은 실망, 마음이 언짢음이란 뜻을 갖습니다. 물론 그것이 심해지면 화가 나겠죠. angry까지 될 수도 있어요. 뜻에서는. 하지만 upset은 angry보다 뜻이 약합니다. 그리고 angry는 사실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극강의 분노일 때 써요. 이 파란색이 아니라 정말 빨간색으로 돼야 되는데 angry는 정말 그 사람이 때려 죽이고 싶을 정도로 분노가 치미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평형 상태가 깨져서 기분이 언짢은 것부터 화나다까지가 될 수 있는 단어가 upset이긴 해요. 하지만 뜻은 upset보다 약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angry 쓰실 자리에 upset을 쓰시길 바라겠고요. 물론 upset되는 상황도 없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보시죠. My son has an upset stomach 했는데요. 아들이 위가 화났다, 또 위가 실망했다. 다 안 맞죠. 이게 뭘까요? Upset stomach라는 건 위가 평형 상태, 즉 조용히 가만히 잘 있다가 뒤집혔다. Upset이라는 것은 균형이 깨졌다. 그래서 배탈이 났다, 뭐 체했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an upset stomach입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He pulled off an upset victory 이렇게 했죠. 일단 pull off라는 것은 쉽지 않은 어떤 일을 어려운 상태에서 해냈다. 그런 뜻을 가져요. 그래서 그는 upset victory를 해냈다. 승리를 이루어냈다라는 뜻인데 이 뜻밖의, 예상 밖의 승리를 an upset victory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테니스 경기할 때 세계 1위 선수와 한 150위 정도 되는 선수가 붙었다 라고 한다면 그 둘 간의 균형은 1위가 이기고 150위 선수가 지는 게 균형이죠. 근데 뜻밖으로 150위 선수가 1위를 눌러버렸어요. 뒤집혀 버리는 거죠. 그래서 뒤집힌 승리, 뜻밖의 승리를 upset victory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요. We don't want to upset the balance. 이제는 upset의 뜻이 확실히 잡히실 거예요. 우리는 upset 시키고 싶지 않다. 뭐를? 균형을. 균형이 있어요. 평형이 있어요. 그것을 뒤집어 엎어버린다 그래서 균형을 깨고 싶지 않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upset을 최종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균형이 있는데 그것을 깬다. 그리고 어떤 평형 상태를 교란시킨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upset의 뜻이 전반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죠. 그것이 사람의 마음 상태에도 적용이 되고요. 그땐 기분이 언짢다. 이런 식으로요. 자, 여러분과 함께 오늘 upset의 다양한 뜻을 함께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그럼 feel, 느끼다란 단어가 어떠한 의미와 형태를 갖는지 여러분과 자세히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